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원창연입니다. 지금 커뮤니티에 뭐 이상한 글이 올라왔다고 해서 지금 확인을 했는데 지금 너무 제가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clears throat> 아무튼 어떤 글이 올라왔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M의 아이돌 에스파 멤버들을 성희롱한 피파 온라인4 유튜버 원창연에 대해 청원글을 올렸어요. 게임을 즐겨하고 시청자들이 많은 피파4 유튜버 원창연이 에스파에 속해 있는 카리나 윈터에게 지속적으로 성희롱 멘트를 하는 게 역겹고 불쾌해서 이 글을 적는다고 하네요. 시청자가 카리나와 윈터가 사귀자면 누구랑 사귈 거냐 질문에 카리나는 또 섹시한 매력이 있다. 윈터는 귀엽다. 또 게임 중에는 내기를 하듯이 시청자와 이긴 사람이 윈터 사랑하기, 윈터 결정전에다 뒤졌다. 윈터 내 거다. 넌 내 거라고. 이로써 윈터는 제 걸로 되었습니다. 30살 유튜버다. 모태솔로이다 등 당사자나 팬들이 보게 되면 혐오감이나 성수치심을 들 정도로 희롱을 하였기에 이 청원글을 적었습니다. 여자 아이돌에게 성희롱을 하는 변태 피파. 참 어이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무슨, 아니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그냥 사람들이 보기에는 되게 이게 오해가 쌓여요. 이런 글들 때문에. 뭐 다른 글도 아니고 제가 에스파를 정말 진짜 제가 원래 30살인데 30년 살면서 뭐 걸그룹 좋아해 본 적도 없고 사실 딱히 관심도 없고 했는데 에스파 분들 노래 너무 좋고 진짜 팬으로서 진짜 응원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그 버블 그것도 가입해가지고 하는데 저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팬이에요, 팬. 예. 저는 뭐 사생팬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그런 건데 이게 성희롱이라고 하시면, 그리고 또 인벤에도 지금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이게 제가 22일이죠. 이게 월요일인가 화요일날 제가 어떤 분이 알려주셔가지고 이걸 봤어요. 보고 너무 열받아가지고 5시 안에 글 내리지 않으면은 이렇게 댓글을 달았는데 아직까지도 글이 있네요. 여러분들 <laughs> 아, 자, 이런 것 때문에 정말 자, 방송하기 힘드네요. 아, 뭐 다른 것도 아니고 제가 언제 에스파 분들을 성희롱을 했습니까? 진짜 팬으로서 응원하는 그냥 팬이에요, 저는 진짜로. 아, 진짜 이런 거 볼 때마다 진짜 정신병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방송을 하기 때문에 뭐 팬분들이 있기에 이제 방송을 하고 더 열심히 이제 프로게이머로서 하는 건데, 아, 이런 걸 올 때마다 진짜 올라올 때마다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웬만해야죠, 여러분들. 좀 적당한 글을 올려야지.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은 이게 내용을 안 보고 단순히 요것만 보고 그냥 진짜 성희롱 했나 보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단 말이야. 아, 참. 이게 웬만하면 제가 웃어 넘기는데, 웬만하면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성희롱, 변태. 저는 진짜 뭐 잘못해서 경찰서 한번 가본 적 없는 사람, 전 법도 없이 사는 사람이에요, 진짜로. 경찰서 가본 적도 없습니다, 진짜로. 뭐 잘못해서 미치겠습니다, 진짜. 아니 무슨 청원 저 글이 무슨 뭐 일기장도 아니고 그래. 물론 댓글을 봤을 때는 이제 뭐 욕을 하시는데 그분한테, 아, 이게, 참 이런 거 볼 때마다 참. 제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냥 에스파를 응원하는 그냥 팬이고요. 사생팬도 아니고 더 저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도 먹고 살기 바빠요, 나이 30에 여러분들. 제가 그냥 응원하고 그냥 노래 좋아서 듣고 그냥 그게 다야. 아무래도 방송이다 보니까 좀 더 오버해서 카리나 씨나 이제 윈터 씨 더 좋아한다, 이렇게 하는 거지. 제가 언제 또 성희롱을 했습니까, 여러분들. 제발 부탁드릴게요. 어제 촬영 갔다가 오늘 저 글이 내려갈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도 안 내려가니까 이게 뭐 이제 인벤이나 이런 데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보면 이게 오해가 된다고요, 분명.
뭐 이제 실상 뭐 사실을 다 알면은 이제 그러지 않겠지만, 제가 웬만하면 진짜 웃어 넘기는데, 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허위 사실이면 가능할 것 같은데 원창연 텐션이면 저런 말 충분히 했을 법해서 사실이라고 고소해도 무혐의 나지 않나? 내가 또 언제 시청자한테 패드립, 아니 인벤에 이 세기 이분은 맨날 제가 보거든요. 이분 맨날 제가 뭐 패드립 했다고. 만약에 제가 패드립을 했으면은 제가 이렇게 논란 안 되고 <laughs> 방송을 계속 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패드립에 얼마나 민감한데 여러분들 맞잖아요. 제 말이 틀립니까? 요즘에는 조금만 잘못해도 논란되고 잘못되는 세상인데, 제가 만약에 시청자한테 패드립을 했으면 그게 이렇게 논란이 안 되고 제가 어떻게 계속 방송을 하겠습니까? 시청자분들이 제 방송 많이 봐주시고 유튜브도 어떻게 많이 보겠습니까? 좀 제발. 아니 이분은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제가 다 기억하고 있는데 특히 제발 적당히 저를 뭐 놀리고 뭐 못생겼다 뭐 요런 건 괜찮은데 제발 선은 넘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들. 저도 사람이니까 여러분들. 물론 이제 뭐 저를 응원해 주시는 팬들도 있지만 뭐 안틴 팬도 있겠죠. 적어도 제가 그러니까 저런 글들 때문에 저런 말도 안 되는 소리 때문에 이런 게 올라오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팬으로서 좋아하는 건데. 참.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이런 글은 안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습니다. 가뜩이나 지금 제가 겉으로는 밝아 보여도 사실 쉽지 않거든요, 세상 사는 게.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그래도 제가 성희롱하지 않았습니다.
하... 패드립 하지도 않았고요. 제발 저 좀 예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도 오늘 이제 내일 이제 신이슈 나오니까 어제 촬영 갔다가 오늘은 좀 하루 쉬고 있었는데, 계속 이런 걸 보니까 마음이 아프네요. 네, 아무튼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